울지 마라. 병원 가서 이빨 뽑아야지. 니 이빨이 아파가지고 흔들려가지고 맨날 구석에 잠만 자고, 어? 빠빠한테 인사도 이제 안 하고 아침에 나오지도 않고 잠만 자고, 어? 그 지난주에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니 그 염증 생기면은, 어? 바이러스 감염되면 큰일 난다고. 어? 큰일 난다고. 어? 알았나? 어? 아니 그래, 가자 가자. 병원에 가자. 일단 병원에 가자 가자. 니 봐라, 눈치가 이제 빨라가지고 케이지에 옛날에 잘 들어갔는데, 어? 케이지에 안 들어가려고 하니까 시간 다 보내고. 우리 세 시 예약이다, 세 시 예약. 알았다, 미안하다. 조금만 기다리라. 알았다, 알았다. 네가 안 아파야 내가 걱정을 안 하지. 어? 네 고양이 아프면 돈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아나? 어? 저번에 제시 봐봐, 이상한 거 먹어가지고 병원에 하루 입원했는데, 어? 육십만 원 나왔다, 육십만 원. 그러면 되겠나 우리가? 어? 어, 마마 빠빠가 돈이 없는데 지금 네가 계속 그래 아프면 안 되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자, 소냐, 소, 소냐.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도 봐봐, 병원을 옮겼으니까 가깝잖아. 어, 이 병원 선생님 얼마나 좋은 선생님인데. 자, 갑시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가자, 가자. 조금만 참아요. 알았어, 알았어. 네가 안 아파야 빠빠가 걱정을 안 하지. 어? 니 봐봐, 이 년 반 전에 빠빠 만나가지고, 어? 수술하고 잘 먹고 잘 사는데 네가 계속 콧물 흘리고 코도 막히고 눈물 흘리고, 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또 봐봐, 두 달 전에 이빨은 어디서 그리 흔들려가 피를 흘리고, 어? 니 빠빠가 이리 힘들게 힘들게 그래 되겠나, 빠빠가. 어? 우리가 안 아프고 살아야지. 안 아프고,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안 아프고 잘 살아야지. 어? 안 그래? 안 아프고 같이 잘 살아야지. 응? 이제 십 분 남았다. 지각 안 하고 가야 된다. 니도 아프고 빠빠도 지금 봐봐, 봄 되니까 눈이 또 바로 간질 가렵잖아. 어? 빠빠도 아프고 니도 아프고. 알았다, 소, 소냐. 조금만 참아요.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참아. 아유, 괜찮아. 나중에 빨리 낫고 네가 많이 이제 놀아야지. 어? 요즘에 다른 고양이요, 우리 가게에 얼마나 많이 온다고.
니, 니가 순찰을 안 도니까 다른 고양이들이 많이 온다. 알았나? 알았나 몰랐나? 니가 일을 똑바로 안 하니까 다른 고양이들이 <clears throat> 우리 가게 마당에 맨날 온단 말이야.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알았다, 알았다. 조금만 더 가면 된다. 아빠도 지금 봐봐, 몸이 아파가지고 도수 치료받고, 어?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래가 어떻게 할래? 네가 안 아파야 내가 걱정을 안 하지. 어? 마마도 아프고 니도 아프고 빠빠도 아프고 우리 이래가 되겠나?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어? 많이 아파가지고. 어, 조금만 갑시다. 조금만 가자. 어? 울지 마라. 빠빠가 니 버리는 것도 아닌데. 니 옛날 그 못된 할매 집 그 살 때, 어? 다른 고양이 열 몇 마리 살 때 니 많이 두들겨 맞고 그랬지, 맞지? 응? 어? 근데 빠빠가 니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맞나 안 맞나? 응? 니 버리러 가는 거 아닌데 왜 그러는데? 어? 니가 빠빠한테 꾹꾹이 잘해주니까 빠빠도 잘하잖아. 응? 왜, 왜? 울지 마라. 어? 니가 약을 안 먹으니까 봐봐. 약만 먹어도 선생님이 말했지. 일주일 약 잘 먹으면 이빨 흔들리는 것도, 어? 염증도 괜찮고 콧물도 안 흘리고 눈물도 안 흘리고, 어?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가 안 아파야 빠빠도 안 아프지. 어? 맞나 안 맞나? 알았다, 알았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이제 다 와간다. 다 와간다. 봐봐, 대연동 병원에는, 어? 길도 안 좋고 주차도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금은 딱 괜찮잖아. 지금은 문일 로타리 진짜 가깝다. 어? 십 분, 십오 분이면 가잖아. 조금만 참아라. 다 왔어요. 참아라. 다 왔다. 참아라, 참아라. 다 왔다. 참아라, 참아라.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어, 다 왔다. 알았다. 울지 마라. 니는 병원 가까이 오니까 더 크게 우노. 나쁘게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다 와간다. 요 앞이다, 이제 요 앞에. 저 병원 보이네. 다 왔다. 봐봐, 병원이 진짜 저 좋은 데다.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 왔다. 그러지만 나쁘게 하지 마라. 어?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니 여기서 도망가면 진짜 길고양이 된다. 어? 니가 아프니까 병원을 가야지. 병원 가야지, 병원. 쏘냐.
아프게 하지 마요. 알았다, 알았다. 아, 아프게 하는 거 아니잖아. 어? 이 중성화 수술했을 때도 봐라, 빠빠한테 꾹꾹이 해주고. 아, 알았어, 알았어. 나와간다. 이제, 이제, 자, 이 분 남았다, 이 분. 지각 안 했다. 아이, 착하다, 우리 새끼 착하다, 착하다. 아이, 착하다, 우리 새끼 착하다. 아이, 착하다. 봐봐, 날씨도 풀리고, 어, 얼마나 좋아. 어? 아이, 우리 새끼 착하다. 아지야, 울지 마세요. 어, 알았다, 알았다. 응? 알았다. 니 많이 울면 배고프다. 어? 니가 금식을 했기 때문에 배고프다. 안 된다. 어, 알았어. 착하다, 그래. 아이, 우리 쏘냐 착하다. 쏘냐 착하다. 어, 빠빠가 니 이름 딱 쏘냐 지어줬을 때 니가 쳐다봤으니까 딱 우리 같이 사는 거지. 맞지? 맞아, 안 맞아? 자, 다 와갑니다. 다 와갑니다. 자, 다 와갑니다. 자, 좌회전 하면 다 왔어요. 네, 다 왔어요. 예, 다 왔습니다. 예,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예, 다 왔습니다. 예, 예, 알았어요. 알았다. 이제 주사 맞고 다 하면 이제 알았다, 알았다. 우리 새끼 알았다. 하나도 안 아파. 아이, 다 왔습니다. 이제 다 왔. 아이고, 진짜 이게 좋은 병원이다. 다 왔다. 주차장도 넓고 카페도 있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아이고, 다솜 동물병원, 고양이 병원 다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다 왔네요. 다 왔습니다. 예, 예, 다 왔어요. 아이고, 다솜 동물 메디컬 센터 다 왔습니다. 예, 다 왔어요. 예, 예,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예, 다 왔어. 다 왔습니다. 지각. 알았다, 알았다. 다 왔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습니다. 어이, 오늘 봐봐. 손님이 너무 많다, 손님이. 아픈, 아픈 강아지, 고양이들이 너무 많다. 아픈 고양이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알았다. 알았다. <coughs> 알았다.
네, 고맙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빠빠 마스크 하고, 자, 갑니다. 빠빠 마스크 하고, 음? 이리 넓은 주차장을 놔두고 저번에 봐봐. 어? 웃긴 데를 가가지고, 빠빠 마스크가 어디 갔노? 쏘냐? 이 차 멈추니까 조용하네. 어? 차 멈추니까 조용하네. 응? 니가 그냥 병원에 왔다는 걸 안다는 사실이잖아. 맞아, 안 맞아? 우리 새끼가. 어? 병원에 왔다는 사실을 네가 알고 있다는 얘기잖아. 어? 니 무서워서 조용한 거가? 뭐?